다섯째 날, 당면한 문제의 근간이 무엇일까요? 2번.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4절의 사도 바울이 육신적 교인들을 향하여 무엇이라 말하고 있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영에 속한 사람에게 하듯이 말할 수 없고 육에 속한 사람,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 같은 사람에게 말하듯이 하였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젖을 먹였을 뿐 단단한 음식을 먹이지 않았습니다. 그때에는 여러분이 단단한 음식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여러분이 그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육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에서 시기와 싸움이 있으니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고 인간의 방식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 편이다 하고 또 다른 사람은 나는 아볼로 편이다 한다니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서 볼 때 한 교인이 육에 속한 사람으로 분류되느냐 아니냐를 판단하기 위해 그와 성령과의 개인적 관계를 기준 삼았다는 사실이 분명히 나타나 있지요. 사도는 이 네 개의 성경 구절에서 육에 속한 사람이란 표현을 4번 사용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이란 무슨 뜻입니까? 이들은 신체적 힘에 의존해 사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에게 선천적으로 부여된 능력과 재능에 의존하여 성령과는 무관하게 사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성령의 충만에 온전히 미치지 못했거나 아예 성령의 충만을 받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공공연한 죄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이 유형에 속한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육에 속한 사람들의 다양한 색깔 중 하나일 뿐입니다. 세 유형의 범주 안에 각양 다른 속성들이 섞여 있다는 것을 다시 강조해 둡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은 육신적 사람들을 형제자매 여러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사도가 그들을 신자로 여겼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사도는 이들을 신령한 사람, 즉 영에 속한 사람을 대하듯 할 수는 없었습니다. 무슨 뜻이냐? 그들이 성령의 충만에 온전히 미치지 못했거나 아예 성령의 충만을 받지 못했음을 뜻합니다. 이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고작 어린아이 취급밖에 못 받았습니다. 이들은 마땅히 도달해야 할 믿음의 표준에 미달한 상태입니다. 뛰어난 성경 지식을 소유해도 영적으로는 수준 이하일 수 있습니다. 영적 성장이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헌신과 성령님과의 지속적인 삶으로 평가됩니다. 많은 육신적 그리스도인은 그들의 삶에서 불만족과 실망과 공허함으로 고심합니다. 그들의 영적 삶은 개인적 분투의 연속입니다. 또 다른 육신적 교인들은 그들이 처한 영적 상태에 익숙하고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대체로 그 상태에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그들은 우리는 어차피 죄인이야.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어 라고 스스로 위로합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육신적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신명나는 삶을 삽니다.
그들은 자기가 성경 진리를 알고 있음을 다행으로 여깁니다. 이들은 교회 활동에 아주 적극적입니다. 이들 중 어떤 이들은 지역교회나 교회 기관에서 주요 부서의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사업에 크게 이바지하기도 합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문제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들을 모른다고 하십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와 생명을 가진 관계 대신 허위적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 실질적으로 삶을 위탁하지 않거나 간혹 그리할 뿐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을 통하여 그들 안에 거하시지 않습니다. 그들과 예수님과의 개인적 관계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와 외향적 연결이 있을 수도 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지 않는 때는 언제입니까? 저는 이와 관련하여 아주 심각한 내용의 글을 읽었습니다. 이 글을 읽기 전 독자 여러분이 명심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성령과 동거하는 삶을 살면 다음에 언급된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정신에 배치되는 정신은 그 공언하는 바가 어떠하든지 예수를 부인하는 것이다. 험담과 어리석은 이야기, 진실하지 못하고 불친절한 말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부인할 수 있다. 생애의 짐을 회피함으로, 죄된 향락을 추구함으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부인할 수 있다. 세상과 동화됨으로, 무례한 행위로, 자신의 의견을 옹호함으로, 자신을 스스로 의롭게 여김으로, 의심함으로, 문제를 일으킴으로, 어두움에 거함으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부인할 수 있다. 이 모든 것으로 우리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거하시지 않는다라고 선포하고 있다. 다행스럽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상황은 당장에 호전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하여 자신을 굴복시키는 것이 왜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자부심의 압제와 죄된 노예 상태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기를 원하신다. 그러나 그렇게 함에는 전적 변화, 즉 우리 온 성질의 갱신이 요구되는 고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훼손된 자부심, 시기심, 성가심, 분함 등으로부터 해방시켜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뜻을 우리 안에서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를 당신께 바치라고 요청하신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릴 영광스러운 자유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자는 먼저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야 한다. 죄의 속박에서 놓이고 못 놓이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렸다.
하나님은 헌신하는 자에게 거듭남의 경험을 주십니다. 그 다음 다룰 주제는 어떻게 자신을 지속적으로 굴복시킬 것인가에 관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관한 모리스 밴든 목사의 말입니다. 부분적 굴복이란 있을 수 없다. 약간 임신했다는 것이 불가능한 것과 마찬가지로 부분적 굴복도 불가능하다. 굴복이든 아니든 둘 중에 한 편만 있다. 중립적 위치는 없다. 엘렌 화잇이 매일 자신을 드리는 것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자진하여 그리스도의 동역자가 되고 주여 나의 모든 소유와 나의 전 존재가 당신의 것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인정받을 것이다. 교회에 다니면서도 구원을 얻지 못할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열 처녀의 비유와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기별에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신자들의 육신적 상태를 식별하기가 왜 그리 어려울까요? 육신적인 신자들의 삶은 종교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삶의 필수적인 요소, 하나님과의 밀접한 구원적 관계가 결핍되었다는 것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삶을 전적으로 주관하시도록 허락하지 않으면 그리스도께서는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 것입니다. 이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토하여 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 교단은 성경에 따른 견고한 교리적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종교적 신념이 강한 것은 당연합니다. 게다가 우리는 언제나 새빛을 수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믿는 백성이라는 확신과 긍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는 것도 많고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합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의 육신적 문제를 식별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만일 제가 성령과 동거하는 경험을 한 번이라도 했다면 그 경험이 제게 어떤 단서를 제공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제가 이 육신적 문제를 어떻게 식별할 수 있겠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